지금 대장님이 집합하시랍니다. 시간이 없습니다. 네 시 오십구 분입니다. 어두운 새벽, 은밀하게 전달된 문자 하나. 아직 방심하지 마. 우리는 십사 층까지 간다. 빨리 인증해. 인증해야 굿즈를 받을 수 있다고. 식구들 많은 게 좀 도와주시오. 아그들 컴퓨터 좀 사줘볼란 게. 아야, 대장님이 어깨들 다 모으시란다.
굿짹 몰입 챌린지.
자, 구호 시작한다.
모닝! <clears throat> 모닝! 모닝! 나는 그 사람의 뒷모습이 그렇게 이쁘더라고요. 여러분, 잘 해낼 겁니다. 제가 믿습니다. 우리 짹짹이들, 여러분들 잘 해낼 겁니다.
아, 일단 아그들을 모아. 아, 이거 어디냐면, 어, 받아 적어라잉. 저, 오일사 챌린지 굿짹월드. 어, 이쪽으로 아그들 보내. 어, 해볼라 좋아 공개. 사월 신입생 여러분, 어서오십시오. 여기는 굿짹월드입니다.